쉬운 한글 영어, 나쁜 젤 단어, 저절로 외워진다. 인대버. 노력이란 뜻이에요. 인대버는 노력. 인 서울보다 인대구 들어가는 데가 노력이 더 필요해요. 대구가 너무 좋아요. 대구 너무 좋아. 대구. 인대구가 노력이 더 필요해 들어가는데 인서울보다 그런 세상이 와야 됩니다. 서울에 집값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인대구. 인대버. 노력이 더 필요해요. 인대버. 인대구. 인대구. 노력이 더 필요해요. 인대버. 인대구. 인대구 살기 좋은 도시 대구 인대버 인도 인대구 인대버 노력이 더 필요해요. 인서울보다 인대구 들어가는 게 노력이 더 필요해요. 인대버 인대구 노력 인대구 들어가는 게 노력이 더 필요해요. 노력 인대버 노력 인대버 인대구 인대버 노력 인대구 들어가는 게 노력이 더 필요해요. 대구 좋아요 대버 인대버 인대버 노력 노력 인데버 e n d e a B o r 인데버 노력 인대구 들어가는 게 노력이 더 필요해요. 인데버 노력 인대구 들어가는 게 노력이 더 필요해요. 인데버 노력 인대구 인데버 노력 인데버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한 노력이 수포로 돌아가잖아. What you scaring and giving up on t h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한 노력이 숲으로 돌아가잖아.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한 노력이 았으로 돌아가잖아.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우리 지금까지 한 노력이 숲으로 돌아가잖아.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한 노력이 숲으로 돌아가잖아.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한 노력이 수포로 들어가잖아. Don't want you scaring and giving up on this whole endeavor now, do we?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한 노력이 수포로 들어가잖아. Don't want you scaring and giving up on this whole endeavor now, do we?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우리 지금까지 우리가 한 노력이 수포로 들어가잖아. Don't want you scaring and giving up on this whole endeavor now, do we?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한 노력이 수포로 들어가잖아. w a you scaring and giving up on this whole endeavor now, do we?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한 노력이 수포로 들어가잖아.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한 노력이 수포로 들어가. Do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한 노력이 수포로 들어가잖아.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노력이 수포로 들어가잖아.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한 노력이 수포로 들어가잖아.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한 노력이 수포로 들어가잖아. Hey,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한 노력이 수포로 들어가잖아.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한 노력이 수포로 들어가잖아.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한 노력이 수포로 들어가잖아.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한 노력이 수포로 들어가잖아. 겁먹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한 노력이 수포로 들어가잖아. 몬스타쉬, 몬스타쉬는 콧수염이란 뜻이에요. 키스할 때 뭐가 탁? 수염이 까치칼칠하죠 턱수염이? 코수염이 까칠까칠하다. 머스타시, 머스타시. 코수염이 키스할 때 뭐가 탁 코수염이 까칠까칠하다. 머스타시, 키스할 때 뭐가 탁 머스타시, 머스타시. 뭐가 탁 코수염이 까칠까칠하다. 머스타시, 코수염 키스할 때 뭐가 탁 코수염이 까칠까칠하다. 키스할 때 뭐가 탁 코수염이 까칠까칠하다. 코수염이 까칠까칠하다 키스할 때 뭐가 탁 수염이 까칠까칠하다. 머스타시, 코수염 키스할 때 뭐가 탁 수염이 까칠까칠하다. 머스터시 머스터쉬. 코수염 키스할 때 뭐가 탁? 키스할 때 뭐가 탁? 수염이 까칠까칠하다. 머스터시코수염 <laughs> m o u s t a c h e. 머스터시코수염 키스할 때 뭐가 탁? 수염이 까칠까칠하다. 머스터시코수염 키스할 때 뭐가 탁? 수염이 까칠까칠하다. 머스터시코수염 키스할 때 뭐가 탁? 수염이 까칠까칠하다. 키스할 때 뭐가 탁? 머스터쉬. M O U S T A C H 머스터쉬 코스염 계속 머리를 기르고 있어요. 근데 당신 수염에 피 묻은 거야? Is blood in your 계속 머리를 기르고 있어요. 근데 당신 수염에 피 묻은 거야? Is blood in your 계속 머리를 기르고 있어요. 근데 당신 피 묻은 거야? 계속 머리를 기르고 있어요. 근데 당신 수염에 피 묻은 거야? 계속 머리를 기르고 있어요. 근데 당신 수염에 피 묻은가요? It 계속 머리를 기르고 있어요. 근데 당신 수염에 피 묻은가요? 계속 머리를 기르고 있어요. 근데 당신 수염에 피 묻은가요? 계속 머리를 기르고 있어요. 근데 당신 수염에 피 묻은가요? 계속 머리를 기르고 있어요. 근데 당신 수염에 피 묻은가요? It 계속 머리를 기르고 있어요. 근데 당신 수염에 피 묻은가요? 계속 머리를 기르고 있어요. 근데 당신 수염에 피 묻은 거야? It out. Blood in your 계속 머리를 기르고 있어요. 근데 당신 수염에 피 묻은 거야? Out. Blood in your 계속 머리를 기르고 있어요. 근데 당신 수염에 피 묻은 거야? It out. Blood in your 계속 머리를 기르고 있어요. 근데 당신 수염에 피 묻은 거야? 계속 머리를 기르고 있어요. 근데 당신 수염에 피 묻은 거요 g r o w n g it out. Is it blood in your mustache? Casso body will kill away so, s t r o n g it out. Is it blood in your mustache? Casso body will kill away so, s t r o n g it out. Is it blood in your mustache? Casso swim with the tang swim t h t h g i r out. Is it blood in your mustache? Is it blood in your mustache? Casso body will kill away so, condensing swim a pim with the girl? She's g r o n g it out. Is it blood in your mustache? 콜리더데이 그만하다 여기까지 콜리는 대로 그만하자 여기까지 내맘이야내맘대로 콜리는 you know 대로 내가 콜리는 콜리는 대로 그만하자 여기까지 그만하자 여기까지 콜리더데이 콜리더데이 그만하다 여기까지 콜리더데이 그만하다 여기까지 콜리는 대로 내맘이야 그만하자 여기까지 콜리는 대로 내가 콜리는 대로 그만하자 여기까지 콜리더데이 콜리더데이 그만하자 여기까지. 콜리더 데이. 그만하자 여기까지. 콜리더 데이. 여기 그만 끝. 그만하자 여기까지. 콜리더 데이. 내가 콜리는 대로 그만하자 여기까지. 콜리더 데이. 콜리더 데이. 콜리더 데이. 콜리더 데이. 그만하자 여기까지. C A L L call it or day. 콜리더 데이. 콜리더 데이. 그만하자. 그만하다 여기까지. 콜리는 대로 그만하자 여기까지. 그만, 그만하자, 여기까지. 콜리는 대로, 그만하자, 여기까지. 콜리는 대로, 그만하자, 여기까지. 콜리더데이. 콜리더데이. 그만하자, 여기까지. 콜리더데이. 그냥 집으로 가야겠다. 여기까지 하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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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집으로 가야겠다. 여기까지 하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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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집으로 가야겠다 여기까지 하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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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운 한글 영어 보이우드 단어 저절로 외워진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엄청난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